얘가 지금 못 들어오게 해서 지금 홍이가 못 들어오고 있네. 홍아, 이리 와. 홍이 들어와. 일로 와. 일로 와, 홍이 이리 와. 어이구. 애기 엄마가 애기가 못 들어오게 해서 거기 있는 거야? 응? 너는 왜 엄마를 못 들어오게 해? 어? 이제 아주 그냥 요거야 아주 그냥 뭐라고 하면 안 그런 척 하고 있고. 응? 응? 왜? 왜 홍이? 왜? 뭐 달라고? <laughs> 홍아, 뭐 달라고? 저거 봐. 괜히 또 저렇게 엄마한테 시비 걸고. 설, 설, 뭐, 뭐해, 왜? 왜 그러는 건데? 저거 봐, 괜히 또. 응? 설, 너 왜 그래? 설, 설 하지 마. 왜 애기한테 져서 밀려, 홍아. 응? 엄마 속상하게. 뭐 그렇게 봐주냐, 홍아. 봐주지 마.